네, 글로벌 경제와 해외 투자자들은 대한민국 법치주의의 회복과 이를 통한 불확실성의 제거, 즉 내란 수습 과정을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오늘 공수처의 윤석열 체포영장 집행과 구속, 수사 본격화가 될 때 시장이 진정되고 투자자들이 안심되는 데 일조가 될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국제 여론과 시장 여론의 흐름에 역행한다는 것, 그래서 그들이 국가의 비주류 세력으로 전락하고 있음을 분명히 자각하기를 바랍니다. 윤석열 내란 수괴 체포영장 집행에 대한 저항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사법부가 적법하게 발부한 영장을 두고 불법 영장이니 뭐니 온갖 트집을 잡으면서 저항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윤석열은 여야를 넘나들며 정치를 파괴를 해왔고 사법농단을 트집 잡아서 사법부 법관들을 잔인하게 도륙하면서 사법을 파괴해왔습니다. 위헌적 비상계엄으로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고 이제 온몸으로 법치주의 파괴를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윤석열이란 자는 국가 파괴범의 전형입니다. 국민의힘 소속 대통령의 지금 모습입니다. 국민의힘은 비호를 그만하고 국민들 앞에 석고대죄해야 할 것입니다. 이 체포에 저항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정말 추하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그간 윤석열 검사의 무리한 수사로 억울하게 체포 구속된 사람들, 그들의 가족과 주변인들의 피눈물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직 대통령 이명박, 박근혜, 그들의 잘못이 없다고는 생각하지 않지만 지금 와서 보면 오히려 좀 억울한 면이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을 것입니다. 얼마나 잔인하게 국민들 앞에서 망신을 줬습니까? 그 당시에 그 정의로운 검사인 양 하면서 자신의 체포에 대해서는 그렇게 저항합니까? 우습지도 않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중에 누가 수사기관이 체포를 하려고 집행하는데 이렇게 저항하면서도 멀쩡한 사람이 있습니까? 본인은 특권에 쩔어 있습니다. 아주 가당치도 않은 모습입니다. 철저하게 응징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인과응보입니다. 뿌린 만큼 거둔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남들 억압하고 군림하면서 억울한 사람들 피눈물 뽑은 그 업보를, 본인이 뿌린 업보를 차근차근 갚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